문이 닫힙니다.
의원님 라이브 시작했습니다.
음. 강연회라고 하기가 좀 그래서 토론회라고 하나?
그러신 것 같아요.
음. 취소를 어제 요청했는데 아직 답이 없으셔서 취소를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하러 갑니다.
지하 일 층
이 모스탄이라는 사람의 정체가 도대체 뭐지? 어? 정확한 정체가 뭐예요?
형사법 대사가
형사법 대사로 임명된 적이 있었다라는 건데 이분이 왜 이런 활동을 하는 거지? 어?
아, 이제, 이제 채팅창이 켜져가지고 그리고 좀 전에 엘리베이터라 데이터가 좀 안 됐던 것 같아요.
음.
한 번 더 설명해 주시면 좋겠어요.
모스탄 초청 토론회를 은평 구내의 한 교회에서 한다 그래서 저희들이 어제 어, 토론회를 취소해 줄 것을 요청했는데 아직까지 응답이 없으셔서 다시 한번 취소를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좀 공개적으로 하려고 합니다. 정확히 이제 그 교회는 저희 지역은 아니고 은평을 지역인데 뭐 하여튼 은평구 내에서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저도 함께 그 의견을 좀 같이 표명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도대체 왜 해? <laughs> 잘 이해가 안 돼. 그래서 기자회견 하러 가는 거고요. 음, 종교에 관련된 내용도 사실 아니고, 그렇잖아요?
그죠. 전혀 아니죠.
지금 그 다루는 내용이 무슨 종교 관련된 내용도 아니고, 부정선거 관련된 거짓 뉴스, 그 다음에 그 대통령님이 소년범이었다라는 삼 년 전에 이미 국민의힘에서도 자료를 보고 인정한 그 가짜 뉴스를 왜 교회에서, 되게 이해가 안 되는 상황인데요.
그런 사람을 초청해서.
예. 참 우리 심하보 목사님이라는 분이신데 이해가 잘 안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은평 을지역 의원님과 함께
네, 을지역 김우영, 그 다음에 우리 은평구청장 저와 이렇게 세, 셋이서 세, 세, 이렇게 세, 셋만 해요? 딴 분들 안 오세요?
어, 아니요. 구의원들과 시의원님들도 오십니다.
오세요?
네.
어,
그래서 한 열 분 정도 오셔서
열 분 정도? 은평 식구들이 다 모이네.
네. <laughs> 많이 오셨어요.
좋지 않은 일로.
<laughs> 다들 총집합해서 좀 취소를 해주셨으면 좋겠다라고 기자회견을 하러 가는 겁니다.
음. 그게 참 뭐 교회에서 하는 활동이라 저희가 강제적으로 뭘 할 수는 없지만, 제가 이제 어제 성명서 전달한 의견서에도 적시해 놨던 것처럼 가짜 뉴스를 전파하시면 아무리 교회 내 활동이라 하더라도 이게 허위사실에 의한 적시에 의한 명예훼손이라든지 이런 거에 해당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자꾸 이렇게 하시면 안 되는데 답답하네요.
사실 법적으로도 정치활동이 안 되는 거여서 문제가 되는데, 어, 여기는 어딘가요?
음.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네요.
국회 지하 통로예요. 국회는 지하로 모든 건물들이 연결돼 있어요. 그래서 비가 오거나 눈이 오거나 너무 덥거나 그러면 지하 통로를 이용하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지하로 잘 안 다닙니다. 비가 와도 보통 밖으로 다니는데 오늘 라이브가 있어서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잘 안 터질 거야.
네, 여기가
아, 무릎 아파.
우선님 댓글로 지하로 이동 중이라 안 된다고 한 번만 써주시면,
안녕하세요. 으짜, 아, 다리야. 으짜.
이게 지상으로 가면 진짜 가까운데 지하로 가면 진짜 멀네.
음, 거리도 멀고 답답하고 사실 별로 안 좋아요.
그죠? 네, 지하라서 통신이 잠깐 불량해졌지만 이제 괜찮아졌습니다. 음. 그리고 부모님, 저희 다음 주에나 아니면 뭐 조만간 할 라이브가 있잖아요.
음, 음,
그 민생회복지원금 안내할.
음. 어느 시장이 좋을지 모르겠어요. 우리 지역을 가도 좋고, 아니면 전에 대선 때 다녔던 서울 지역 시장 중에 한 군데를 골라서 가는 것도 좋을 것 같고, 이왕이면은 강남 뭐 이런데, 그런데 분위기도 들어보고 싶고,
그죠? 그죠? 그런데 사정 어떤지 이런 얘기도 좀.
어, 아니면은 우리가 그때 동작 갔을 때 약속했던 호프집하고 연계해서 하는 것도 좋을 것 같고,
음, 음, 그죠. 시장 민심을 한번. 그리고 그 조만간 저희 어떻게 민생회복지원금 신청하는지도 알려주는.
음, 그게 어제도 구의원님들하고 얘기 나눠보니까 뭐 되는데 안 되는데 이게 되게 좀 복잡하대요.
네. 생각보다 조금 복잡하죠.
예, 쓰는 방법도 약간 까다롭고, 그래서 한번 잘 아시는 분 모셔다가, 예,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라이브를 해도 좋을 것 같아.
그리고 신청 방법도 조금 까다롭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신청 방법, 쓰는 방법 뭐 다 조금씩 까다롭다는 얘기들 많이 하시대.
그죠? 다음 주
어제 사람들이 자꾸 나한테 휴지를 주는 거야. 여기 입술이 다 터졌, 터졌는데 그걸 모르고 입 주위에 뭐가 묻었다고.
아, 피곤하시.
휴지를 자꾸 주길래 왜 휴지를 주냐 그랬더니 입 닦으라고. 알았어.
의원님 모두 발언이세요.
그래요?
그리고 패드 주시고 피켓을 재셔야 돼서.
음, 음.
잠깐만, 잠깐만 더 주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다 오셨나? 아직 안 오신 것 같은데? 오셨어요? 저기, 저기 크레믈린 오신 크레믈린. 김 크레믈린. <laughs> 예. 딱 박유진스럽게 입고 왔네, 진짜. 옷이 없더라. <laughs> 다른 분은 안 오신 거예요? 시구님들? 아, 그래? 예. 그랬어요? 예, 예.
사회 누가 봐요?
모르겠어요. 예.
음. 아니, 박주민 의원이 우측에.
음, 오세요.
어.
아, 갑, 갑을 나누나?
근데
국회의원님하고 구청장님 모두 발언하시고 예, 예.
네.
그다음에 우리 어, 정준호 시의원님 못 오시거든요.
네.
송희창 낭독하시고.
네, 반갑습니다. 기자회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은평제일교회 모스 탄 초청 토론회 취소 촉구를 위한 기자회견을 진행하겠습니다. 어, 다 아시는 것처럼 어, 은평제일교회에서 예, 모스 탄 초청 토론회가 진행될 예정인데요. 취소 촉구를 위한 기자회견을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은평제일교회가 있는 지역구죠.
응? 정준호 의원님 안 오신 거 아니에요?
은평을 김우영 국회의원의 모두 발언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은평구는 은혜롭고 평화로운 그런 지역으로 열심히 의정활동을 하고 있는 저 김우영입니다. 이번에 은평제일교회에 모스탄이 뭐 자유로운 의사를 가지고 찾아오는 거야 그 사람의 자유겠지만 허위, 허위사실 또 근거 없는 그런, 어, 국내의 여론을 분열을 일으키고 국민 간의 화합을 해치는 그런 허무맹랑한 주장을 외국인이, 어, 국내에 와서 그렇게 한다는 것은 국내 실정법에 어긋날 뿐만 아니라 지역사회 민심에도 중대한 영향을 미치는 문제라고 판단해서 오늘 이렇게, 어, 은평갑의 박주민 의원과 또 지역의 구청장 또 시 구의원이 함께 기자회견을 열게 되었습니다.
네, 다음으로 은평갑 지역구지요. 박주민 의원님의 모두 발언 듣겠습니다.
예, 방금 김우영 의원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 모스탄이 하려고 하는 토론회의 내용이 아, 가짜뉴스, 허위 정보에 기반한 것들입니다. 아, 대표적으로 어, 대한민국의 선거가 부정선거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하고 우리 대통령님이 소년범이었다, 뭐 이런 내용들인데, 다 아시는 것처럼 부정선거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과거에 수차례 검찰, 경찰의 수사, 또 법원의 판결이 있었지만 어, 입증된 바가 전혀 없는 허위 사실입니다. 그리고 우리 대통령이 소년범이다라는 것은 지난 대선 때, 그러니까 삼 년 전 대선 때 여야 합의로 어, 관련된 부처로부터 정보를 제공받아서 확인한 결과 전혀 근거 없는 사실로 확인됐고, 그 이후에 국민의힘조차도 그런 주장을 하지 않고 있는 사안인데, 어, 아무런 근거 없이 예, 가짜뉴스를 퍼뜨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행위는 종교의 자유 등의 이름으로 허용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아, 따라서 이런 토론회는 즉각 취소돼야 되고, 특히나 이 토론회에 대해서 찬성하고 반대하시는 양쪽 시민분들께서 어, 집회나 시위 등을 예고하고 있기 때문에 지역사회의 안녕과 안정을 위해서라도 이런 토론회는 취소되는 것이 맞다라는 것이 저희들의 주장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어, 제일교회 측에 이 토론회를 취소해 줄 것을 강력하게 촉구하고 요청하니, 아, 이러한 저희들의 이야기들을 받아들여서 토론회가 취소되었으면 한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주지하다시피 이번 기자회견은 은평구에 있는 거의 대부분의 모든 선출직 공직자분들의 마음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은평구청장이죠. 김미경 구청장님의 발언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리에 함께해 주신 언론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은평구청장 김미경입니다. 저는 오늘 은평제일교회가 오늘 오후 두 시에 예정한 모스탄 초청 토론회에 관련하여 구의 공식 입장을 간략히 말씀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모스탄 씨는 이미 수차례 검경의 조사로 허위 사실임이 밝혀진 부정선거 주장을 지속적으로 유포해왔습니다. 이러한 인물을 지역 한복판에 초청하여 토론회를 강행하는 것은 표현의 자유라는 이름으로 묵인하기에는 지역사회 분열과 시민 안전에 미칠 부정적 파장이 지나치게 큽니다. 최근 서울시와 서울대학교가 같은 이유로 초청 대관을 철회한 전례가 이를 잘 보여줍니다. 이에 은평구는 어제 교회 측에 행사 중단을 요청했습니다. 구민 여러분의 우려를 전하며 다시 한번 즉각적인 행사 취소를 강력히 촉구하는 바입니다.
은평구는 갈등보단 화합을, 혐오보다 상식을 선택해온 도시입니다. 지역사회 구성원 모두가 서로를 존중하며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교회 측의 책임 있는 결단을 거듭 호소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제 기자회견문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자회견문 낭독에는 은평구에 있는 서울시의원분들이 함께하겠습니다. 먼저 성흠제 더불어민주당 서울시 민주당 원내대표 의원부터 모두 발언을 기자회견 낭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성흠제 의원에 이어서 이병도 의원 그리고 예, 박유진 의원까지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성흠제 의원님을 모시겠습니다.
네, 서울시의회 더불어민주당 대표의원 성흠제입니다. 아, 서울시의회 차원에서도 어, 더불어민주당 대표의원으로서 또 의원님들의 의견을 모아서 현재 지역사회를 분열시키고 가짜뉴스를 확대시키는 모스탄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오늘 은평제일교회 강연을 취소해 줄 것을 간곡히 부탁드리면서 모스탄 토론회 기자회견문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서울시 오세훈 시장이 모스탄을 강연자로 초청했다가 거센 반발에 부딪혀 결국 계획을 철회한 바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시민의 세금이 낭비됐고 정책 신뢰도 역시 실추되었습니다. 서울대학교 역시 처음에는 강연을 위한 공관 대관을 승인했지만 이후 논란의 소지가 있다는 점을 인식하고 대관 자체를 취소한 바 있습니다. 이는 그간 모스탄이 보여온 행적이 사회적으로 매우 부적절하며 공공기관이나 교육기관에서 받아들일 수 없는 인물임을 보여주는 방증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칠월 십칠일 오후 두 시 은평제일교회에서는 모스탄을 초청한 토론회를 강행할 계획입니다. 모스탄은 우리 사회에 근거 없는 부정선거론과 대통령 범죄 연루설 등 명백히 허위로 밝혀진 가짜뉴스를 지속적으로 유포해온 사람입니다. 대통령과 관련된 허위 의혹은 이미 삼 년 전 경찰청과 법무부 수사를 통해 전혀 사실이 아닌 것으로 확인되었고, 해당 내용을 유포한 사람을, 유포한 사람들 또한 형사처벌을 받은 바 있습니다.
송영창 의장님도
우병도 의원의 발언 있겠습니다.
이처럼 허위를 기반으로 한 내용을 지속적으로 유포하며 사회적 분열을 조장한 인물을 지역 공동체 한가운데서 초청해 토론회를 개최한다는 것은 심각한 문제입니다. 해당 행사가 예정된 시각과 장소를 둘러싸고 반대 집회가 예정되어 있는 등 시민사회의 우려가 표출되고 있으며 지역사회 내 물리적 충돌과 불안 요소로 작용할 가능성까지 제기되고 있습니다.
기자회견문 낭독 끝났는데 그래도 송영창 의장님 오셨는데 한 말씀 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같이 할 거야?
이에 어제 은평갑 박주민 국회의원과 은평을 김우영 국회의원은 공동으로 행사 중단을 요청하는 공식 공문을 시구원들을 통해 은평제일교회에 전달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까지 어떠한 변화도 없는 상황에 깊은 유감을 표시하며 우리는 다시 한번 강력히 요청드립니다. 은평제일교회는 부디 행사 계획을 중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늦어도 오늘 오전 중으로 사회적 갈등을 조장하고 지역사회의 평화와 안전을 해치는 이 위험한 토론회를 즉각 철회해 주시길 촉구합니다.
다음으로 어, 기자회견문 낭독의 마지막 부분은 은평구의회 송영창 의장께서 진행하겠습니다.
모스탄 초청은 단순한 신앙 행사나 정보 전달의 자리를 넘어 이미 오래전 사실관계가 부정된 허위 정보를 유포하고 지역 갈등을 부추길 수 있는 심각한 상황입니다. 서울시와 서울대가 중단 결정을 내린 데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었고 그것이 바로 시민의 상식과 공공의 책임이었습니다. 은평제일교회 역시 이러한 사회적 흐름과 시민의 우려를 외면하지 말고 지역사회 구성원으로서 책임있는 결정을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더 이상 불필요한 사회적 갈등과 시민 간 충돌을 막기 위해 은평구에서, 은평구에 사는 시민의 입장에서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칠일 국회의원 박주민, 국회의원 김우영, 은평구청장 김미경. 이상입니다.
예, 이것으로 어, 은평제일교회 모스탄 초청 토론회 취소를 강력히 촉구하는 은평구 선출직 공직자분들의 기자회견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질의응답 시간이 있습니다. 질의하실 분들은 말씀해 주십시오.
바깥, 바깥에서요.
예, 바깥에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비워줘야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어요. 음.
기자분들이 없으세요? 없잖아. 그냥 가시면 될 것 같은데? 보통 여기서 백불 하는데 기자분들이 안 계셔서 백불을 오늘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음. 고생하셨어요.
네.
음.
네,
음. 그 심하보 목사님하고
통화는 두 번이나 했어요.
예, 안, 변화가 없어요?
두 번이나 했는데, 아니, 했는데 본인은 그 뭐 전혀, 전혀
음. 음.
저 여기서 피켓 들고 한 번만 사진들
자기가
음.
하나 좀
미국에서 자기가 저를 받, 그 도움을 받았기 때문에
음. 네.
하신다는데 다른 분들은 하셔야 돼요.
뭐야?
아, 빨리 가세요.
빨리 사진 찍으세요.
하나만 하고 빨리. 네. 피켓 주세요.
다 오세요, 다 오세요.
피켓. 피켓. 네. 손, 손 자유롭게 해주십시오.
부장님 감사했어요. 피켓을?
네, 피켓 드리겠습니다.
박유진 시의원님 어디 가셨어? 누가 봐도 박유진. <laughs>
옷이 다 국회 사무실에 있었고 집에 아무것도 없어.
예. 자,
네, 한 분만 이쪽으로.
요걸 치울까요?
잠시만요. 네, 치워주시면 감사합니다.
가요?
어? 네, 앞에 보십시오. 하나, 둘. 내란 수괴범, 아, 내란 수괴 옹호범 모스탄을 하면 규탄한다. 모스탄을!
규탄한다! 규탄한다! 아, 참.
네?
항상 준비하고 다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멘트. 예.
다들 고생, 고생하셨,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어요?
가시는 거예요?
음, 지금 제가 마포 쪽으로 이동해야 돼요. 열한 시 일정이 있어서. 일정은 월요일 날이 너무 늦어요?
그럼 그 저기
한 시간 할 거야, 우리.
모스탄 오는데 안 나타나?
저요?
어.
저는 오후에 다른 일정들이 있어가지고 어려워요.
응. 그 나타나서 한번 해야 또 쇼츠가 나오고 그럴 거 아니야.
<laughs>
어?
야, 예, 예, 예. 예, 지금요?
민중에서 짧게 그냥 한 말씀만.
지금? 예, 예.
아까 저 말씀을 해주시긴 했는데 그 최근에 엊그제 뭐 입국해가지고 서울대도 돌아다니고 있는데 어제 뭐 서울 구치소 앞까지 갔더라고요.
예, 예.
좀 소동이 일고 있는데 좀 어떻게 일단은 좀 보셨는지.
네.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모스탄이라는 사람이 주장하는 내용이 크게 두 가지인데 두 가지 다 아무런 근거가 없어요. 아, 특히 이제 부정선거에 관련된 부분은 과거에 검찰, 경찰의 수사 결과도 그렇고 법원의 판결 결과도 그렇고 근거가 없는 것으로 판단이 됐고, 또 우리 대통령님이 소년범이었다라고 얘기하는 것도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난 대선 때 제가 법사위 간사로서 여야 합의 끝에 법무부로부터 관련된 자료를 다 제출받아서 확인했고, 그래서 국민의힘도 그 당시에 아무런 근거가 없다는 게 확인이 됐다.
그, 그 뒤로는 한 번도 그런 주장을 안 하잖아요. 국민의힘에서도. 그 당시까지만 해도 주장을 많이 하다가 다 이게 허위, 허위고 근거 없는 것으로 판단된 주장을 반복한단 말이에요. 이걸 종교의 자유라고 할 수도 없는 거죠. 내용도 종교에 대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진짜 이 제일교회에서의 이 토론회는 취소되는 게 맞다라는 말씀을 드리겠고, 어, 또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약간 시민들 간의 충돌 이런 것도 우려돼요. 걱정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 좀 잘, 아, 판단하셔서 취소하는 것이 좀 맞다고 생각합니다. 네.
근데 하필 왜 좀 이 시기에 지금 이렇게 그러니까 뭐 탄핵 이후에 좀 등장한 것 같거든요, 전격적으로.
음, 글쎄요, 뭐 과거에 다른 나라 케이스들 뭐 보면은 이런 어떤 가짜 뉴스에 의한 어, 캠페인들 같은 경우에는 근거가 없다 보니까 뭐 외국에 누가 그랬대 뭐 이런 식으로 근거를 만들어내요. 지금 보면은 뭐 헌재 결정도 있었고 특검의 수사도 진행되니까 뭐 부정선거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한 근거를 좀 만들고 싶겠죠. 과거에 본인들이 했던 주장이나 이런 게 다 무너져 내리면 안 되니까. 그래서 찾은 게 모스탄 같은 외국 사람인 것 같아요. 음, 예, 그게 그 유일한 근거가 되는, 되는 거죠. 근데 절대 근거가 될 수 없다라는 말씀 분명하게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라이브는 마치겠습니다.
네. 뭐, 그랬어요. 알겠습니다. 예. 나중에 봬요. 고생하셨어요.
마이크, 마이크 좀.